안녕하세요. 송경서 골프클럽의 송경서입니다. 자, 다운스윙이 어떻게 먼저 시작이 되는가에 대해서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고민을 하시죠. 자, 우리가 볼을 던질 때는 이렇게 손을 뒤로 하면 자연스럽게 몸이 들어가듯이 우리의 스윙도 똑같은 방법으로 어, 준비가 되어야 됩니다. 자, 다운스윙을 하기 위한 방법은요. 자, 클럽이 먼저 가고 몸이 꼬이고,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은 어, 자신의 그 하체가 살짝 먼저 움직이는데요. 이것을요, 무리하게 먼저 하체를 치고 가려고 스윙을 하시면 되지가 않습니다. 하체는 버텨주면서요. 자, 백스윙이 되고 여기서부터 허리가 회전이 들어가는데요. 이 허리 회전을 따라서 클럽이 그대로 오게 되면 클럽은 열려서 맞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백스윙을 하고 허리는 돌면서 클럽은 자연스럽게 펴지는 동작. 자, 위에서부터 먼저 피면 되지 않겠죠. 자, 허리가 돌면서 기다렸다가 클럽이 펴지는 동작. 이러한 순서가 올바른 순서인데, 순서니까요. 항상 허리의 회전을 따라 같이 회전을 하지 마시고 허리 회전,